아, 네. 지금 이거는 타입 B고 그 사이즈는 팔백삼십사 square feet 이십삼 점 오 평형 어, 투 베드룸 원 bathroom 타입입니다. 음. 그래서 이거 타입 같은 경우는 여기에 출퇴근하는 젊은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은퇴 부부나 이런 분들 살기 딱 적합한 사이즈로 보시면 되고요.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이런 문틀이라든가 이런 문, 그리고 도어 락이나 이 바닥에 포톤으로 되어 있는 이런 타일, 그리고 주방에 어, 문이나 키친 캐비넷 이런 부분들은 다 실제로 이렇게 똑같이 저, 그 제공이 됩니다. 그리고 천정 높이도 삼 미터 높이로 실제로 다 이렇게 동일하게 나오고요. 여기 몰딩이랑 downlight 같은 것들도 완공되면 똑같이 기본 포함돼서 나옵니다. 이런 붙박이장도 똑같고요. 그리고 여기에 실제로는 이 그 조명을 달 수 있게 이제 선이 빠져 있어요. 그래서 이런 포인트 조명 같은 것들을 골라서 어, 설치를 하면 되는 상태로 보시면 되고, 주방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냉장고 같은 것만 좀 기본 가전만 좀 사놓으면은 나머지는 다 이미 세팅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
주방이 이렇게 따로 돼 있는 건 너무 좋아요.
예, 이게 중국 스타일이 약간 냄새나는 요리나 이런 것들 어, 할 수 있게 룸으로 되어 있고요. 보시면 여기는 이제 야드 공간 해가지고 세탁기 같은 것들 이제 놓을 수 있는 공간 별도로 빠져 있고, 여기가 이제 야외로 연결되는데 이쪽에 보통 샤시를 하시기도 하거든요. 예, 그 부분은 이제 옵션으로 보시면 되고, 기본적으로 이제 에어컨까지 이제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 포함 안 돼 있는 것들은 저기 벽에 뭐 장식이나 아니면 이런 움직이는 가구들은 포함이 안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완성되면은 이런 가구류들만 좀 사고 커튼 달면은 사실은 바로 입주 가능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기본 포함사항이 굉장히 좀, 어, 이미 대부분 되어 있는, 그래서 인테리어에 크게 비용이 들어갈 일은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발코니, 발코니랑 모든 샤시는 이중창으로 돼가지고 이제 모든 방음이나 그리고 이 자체 자외선 차단 필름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강한 햇볕이라든가 소음 같은 거를 좀 잘 방어할 수 있게 해놓은 상태고요.
아, 유리로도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네요.
네, 저게 막 불 켜놓은 게 그것 때문에 일반 유리랑 아닌 거랑 비교를 해놓은 거예요. 예.
음.
그 다음에 이제 룸으로 가면은 바닥재나 이런 것들도 다 실제로 이렇게 동일하게 제공이 되고요. 문이라든가, 그리고 욕실도 풀 컨디션으로 이렇게 다 포함돼서 나옵니다.
음.
그래서 방도 마찬가지로 이제 침대 그리고 저기 커튼 정도만 설치하면은 바로 이제 입주 가능한 컨디션으로 보시면 됩니다.
음.
그리고 저희 창가 쪽에는 이렇게 낭, 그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서비스 면적입니다. 그래서 평소에 포함 안 돼 있고요. 저 같은 경우 위에 약간 폭신한 것들을 좀 깔면은 간이 소파처럼 저기도 다 앉아서 생활할 수 있는, 예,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음.
요, 요까지는 나오나요, 그럼? 요까지는? 요까지는 나오겠지.
네, 거기까지는 평수고 그 공간은 이제 서비스로 나오는 거죠.
그렇죠. 요까지는 해주는 거네요, 그러니까.
어, 어떻게 되냐면요.
아닌가요? 예.
실제로 마감돼서 나오는 건 여기 돌로 해가지고 이 창까지 다 실제로 똑같이 나옵니다.
그렇죠. 예, 예, 예.
예, 그래서 여기, 여기 위에 어, 판 같은 거를 깔거나, 예, 하시면 돼요.